천구백오십 년 한국전쟁이 시작된 해 이명미는 대구에서 태어났습니다. 천구백칠십이 년 대학 졸업 후에 대구로 내려와 작업활동을 지속하며 한국 실험작가전과 대구 현대미술제, 그리고 국전 등에 참여한 이명미. 그는 서구의 개념미술이나 미니멀 아트를 한국적으로 해석한 단색화 경향에서 벗어난 컬러풀한 스타일로 이명미만의 회화를 만들어왔습니다. 만화에서 한 페이지 속에 여러 개의 면이 다른 시간과 공간을 담고 있는 것처럼 그는 놀이 역시 하나의 캔버스 위에 서로 다른 면을 통해 다른 이야기와 의미를 담고자 했습니다. 이천 년 이후 이명미는 병고로 딸과 언니를 연달아 잃는 극한의 슬픔을 맞게 됩니다. 그러나 그녀는 슬픔을 촌철살인의 유머로, 따뜻한 문장으로, 놀이라는 형태로 승화했습니다. 말해주세요는 이천십일 년 대구미술관 개관기념 기획시리즈 Made in 대구에 전시했던 작품입니다. 딸에 대한 그리움으로 먹먹해질 때면 딸이 좋아했던 스티커로 그리움을 채웠습니다. 존재에 대한 사랑이 드러나는 작품입니다. 나에게 작업이란 놀이하는 공간이자 도구이며 정신세계입니다. 또 꿈이자 모순덩어리죠. 나는 작업에 힘겨운 삶일지라도 그 삶을 오롯이 끌어안기를 원합니다.